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주의 음성이 내 귀에 늘 쟁쟁하다. 주의 음성이 내 귀에 늘 쟁쟁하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18절 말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주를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여 하니 이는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러한 최후의 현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5장 37절에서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고 운명하시다. 공동번역으로는 예수께서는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여기서 이제 운명하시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에크푸네오인데요. 호흡을 그치다, 죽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육신의 죽음을 맞이한 그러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현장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다른 생각과 마음과 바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하고 갖가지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을 때 그 많은 사람 중에 단 몇 사람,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여자 몇 명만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우리 신앙의 시작이 구원의 확신에 대한 기쁨이었으나 이 땅 위에 수많은 시험과 환난과 맞서다 보면 갖가지 혼잡한 소리들이 내 안에 그리고 우리 주변에 가득하게 됩니다.
소망이 눈앞에서 죽고 희망의 소리가 사라질 때에도 우리 마리아와 여인들처럼 이렇게 말씀이 계신 그곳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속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계속될 이 선한 싸움, 우리에게 주신 가정과 내 삶 가운데 맡기신 직영, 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바라며 가는 그러한 모든 길 가운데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여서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변치 않는 사랑에 대한 기쁨을 가지고 날마다 그렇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울면서 몸을 굽혀 말씀을 찾는 자. 울면서 몸을 굽혀 말씀을 찾는 자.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는 마리아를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앞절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 갔다가 돌이 무덤에서 옮겨져 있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다른 제자에게 얘기를 해서 그들 또한 무덤에서 돌이 옮겨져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먼저 무덤에 도착했지만 몸을 굽혀서 무덤 안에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고, 그 뒤에 베드로가 무덤에 들어가서 이 세마포와 다른 곳에 개켜 있는 머리 쌌던 수건을 확인하고 그때야 다른 제자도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이런 상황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 요한복음 20장 9절 말씀을 보시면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던 때여서 10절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20장 11절 말씀에 마리아는 그대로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12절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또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는 것을 마리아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울고 있더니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클라이오, 울다라는 뜻의 원어로 아주 강렬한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크게 울다, 애통하다, 몹시 슬퍼하다, 다른 사람이 볼 수 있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 보고 아, 저 사람 너무 슬프구나 하고 알 수 있을 정도로 육체적 혹은 정신적인 고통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만큼 이 마리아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슬픔을 겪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서 무덤 안을 확인하고 집에 간 제자들과는 달리 무덤 앞에 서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크게 울며 그리고 그렇게 울면서 몸을 굽혀 무덤 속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여기서 들여다보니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파라깁토, 어떤 것을 보기 위하여 몸을 굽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비유적으로 쓰인 구절을 볼 때 야고보서 1장 25절 말씀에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또한 베드로전서 1장 12절 말씀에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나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고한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라는 구절에서 이 파라깁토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라깁토, 들여다보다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는 호기심에 엿보거나 그냥 아무 의미 없이 흘깃 보는 것이 아니라 참된 깨달음을 원하는 간절한 시선, 참된 깨달음을 원하는 간절한 시선으로 이 예수님께서 어딘가에 계시지 않을까, 눈과 간절한 마음으로 몸을 굽혀서 들여다본 이 마리아의 모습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마리아는 그렇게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만나고 얘기를 나누게 된다고 요한복음 20장 12절에서 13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이 소망이 눈앞에서 죽고 또 희망의 소리가 사라질 때에도 애통함에 울면서 우리가 간절하게 말씀을 찾을 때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심으로 보이지 않던 은혜도 생생히 보이게 되고 들리지 않던 음성도 또렷하게 들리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개인과 가정 가운데 모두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부르심에 돌이켜 말씀을 깨닫는 자. 부르심에 돌이켜 말씀을 깨닫는 자. 앞서 1대지에서 이 마리아가 울다가 몸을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고 갑자기 나타난 천사들과 얘기를 나눴는데 이 마리아가 무언가 인기척을 느꼈는지 뒤를 돌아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아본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서 계셨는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고 요한복음 20장 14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동산증인 줄 알고 예수님의 시신에 대한 행방을 알고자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좀 전에 여자라고 불렀던 그녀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음성에 마리아가 다시 돌이켜서 예수님을 알아보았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돌이켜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트레포, 돌아서다, 변하다, 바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여자여라고 불렀을 때는 이 마리아가 등산지기인 줄 알았는데, 근데 마리아라고 이름을 불렀을 때에서야 이 사람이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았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또한 이렇게 마리아처럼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이 평강제일교회 성도로 말씀의 식구로 또한 구속사의 현장의 한가운데 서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리아가 그 부르심에 돌이켜서 이렇게 예수님을 돌아보고 더욱더 친근하게 가깝게 이름으로 불러주셨을 때 알아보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말씀의 부르심을 따라 돌이켜서 육의 것 무덤을 향해 있던 시선을 돌이켜 다시 말씀을 향하고 가까이 할 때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처럼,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 말씀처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시선이 다시 돌이킬 때 바로 그곳이 생명과 평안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증거하는 자. 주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증거하는 자. 요한복음 20장 17절에 이렇게 예수님을 알아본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나를 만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애통해하며 울며 몸을 굽혀서 무덤을 들여다보고 그렇게 시신의 행방이라도 알고자 고대했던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았을 때 즉각적으로 예수님을 만지며 매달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손으로 확인하고 싶었을 것이고 다시 한번 자신을 일으켜주시고 치유했던 그러한 예수님을 붙잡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를 제지하셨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는 것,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붙잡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형제들에게 알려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0장 17절에서 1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셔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아버지가 곧 우리의 아버지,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곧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제자들을 친구라고 부르셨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는 형제들이라는 칭호로 부르시는 것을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도, 마태복음 28장 10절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0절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또 히브리서 2장 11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히브리서 2장 11절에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또 12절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휘선 박 아브라함 목사님께서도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은혜 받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곧 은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각자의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저희가 이 자리에 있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셔서 우리가 그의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곧 은혜다, 말씀이 곧 우리를 살리는 진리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러한 소식을 마리아를 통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형제들에게 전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혼자 신앙생활하게 두지 않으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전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예수님의 형제들, 장자의 총회를 고대하며 구속사를 완성해 나가는 그 현장 한가운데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 불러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제목에 쟁쟁하다. 이 쟁쟁하다는 사전적으로 옥이나 좋은 금속에 울리는 소리가 매우 맑다. 옥이나 좋은 금속에 울리는 소리가 매우 맑다. 또 목소리가 매우 또렷하고 맑다. 목소리가 매우 또렷하고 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에 가득한 세상의 소리, 또 땅의 소리, 사람의 소리와 고통의 소리, 죽음의 소리, 절망의 소리로 가득 찬 곳에서도 이렇게 살아계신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 귀에 늘 쟁쟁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여 그 소리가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을 때가 있을지라도 저희 또한 오늘 마리아처럼 울며 몸을 굽혀서 말씀을 찾는 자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한 그 부르심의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말씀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에서 15절 말씀처럼, 로마서 8장 14절에서 15절 말씀처럼 우리 가족들 포함한 모든 잃어버린 영혼들 다 찾아서 이 왕국의 혼인잔치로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 성도들 장자의 총회로 다 모이는 역사가 날마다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저희가 갖고 나오신 기도 제목 두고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의 두 손 높이 드시고 아멘 할렐루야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